지나오다가 들려봤습니다. 어, 와, 왔다. 왔다. 오케이. 자, 안녕하세요. 아트배스 차피디입니다. 네. 아, 겨울이 왔습니다. 겨울이 왔는데 말이죠. 아, 팔이 아프다. 네. 평년보다는 제가 좀 늦게 시즌 시작했는데, 제가 그때 남노싱이랑 왔을 때 조금 이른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살짝 사이즈가 아쉬워가지고 살짝 기다렸다가 저번 주에 고삼지 한번 갔다가 그냥 진락으로 갔다가 다시 왔거든요. 지금부터 차피디의 첫 출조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아, 고기가 나올지 모르겠어요. 네, 일단은 만수인데다가 지금 포인트도 어디를 갈까 계속 고민을 하다가 일단은 남노싱이 그때 잡았던, 예, 그곳으로 왔는데, 거기가 베이트 피시들이 조금 많이 이렇게 수초 안에 들어가 있는 느낌이 들어서 이제 아침 피딩 겸 먼저 여기 들려보고, 예, 다른 곳도 한번 가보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아, 이제 겨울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딱 잡으면 이렇게 덜커덕해서 이렇게 큰 배스들이 나올지 안 나올지 그런 상황일지 아닐지 잘 모르겠어요. 어, 그리고 날씨는 오늘 좀 추웠어요. 예, 그 어플로 봤을 때 한 칠, 팔 도, 영하 칠, 팔 도 찍혔는데 실제로 와보니까 그렇게까지 춥진 않고 한 영하 사 도 정도 되는데, 한번 차피디가 올 겨울에도 어떻게 처맞고 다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보시! 베이트 피시들이 어, 베이트 피시들이 안 보이네. 일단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예, 카타쿠치로. 아, 이거 첫 캐스팅에 바로 잡으면 완전 대박인데. 일단 멀리 떨어져서. 여기가 남노싱이 올해 잡았던 포인트인데 딴 데로 가고 싶었는데 아, 너무 갈팡질팡 하더라고요. 그래도 분위기가 그때도 여기가 제일 나았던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일단은 첫 착은 여기로 오고, 이게 첫, 이게 첫 스타트가 잘 안 되면 이게 오, 사연강, 오연강 이러는 거거든요. 물소리가 들리는데? 어우, 추워. 어우, 너무 추워. 미련하게 머무르면 안 돼. 단서가 될 만한 것도 찾아야 돼. 와, 올해는 깡 좀 치지 말자. <laughs> 진짜 제발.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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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시간 지체하면 안 돼. 그러면 이제 이런 깡 정립인 거야. 두 번째 포인트인데 아, 바로 건너편으로 왔습니다. 아, 여기가 근데 들어갈 수가, 이게 다 물인가? 아, 다 물이네. 아, 배스를 잡으러 데려갈까? 와, 발판 좋다 여기. 원래 이런데 이런데 엄청 가득 차 있어야 되거든요, 베이트 피시들이 숨어가지고. 근데 얘들이 어디 있을까? 음. 겨울 낚시 제가 충주호로 막 제가 막 진짜 오래 다닌지 않는데 지금 오 년 차인가? 아마 그런 것 같은데, 이게 딥에 있는 고기 잡으려고 하면 머리 아프고 그냥 겨울에도 shallow 낚시를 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저도 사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겨울에도 shallow 있다. 있더라. 있다가 아니라 다 있는 건 아니죠. 아까 차에서 금방 내릴 때 영하 육 도 찍히던데, 어, 생각보다 생각보다 막 춥다라는 느낌 안 드네. 아, 그리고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날입니다. 예. 어디를 가야 하느냐. 아, 배스를 잡으러 잡으러 잡으러.
여기는 뭐 아직 녹조가 있네요. <laughs> 여기는 원대리라는 곳인데 제가 초창기에 많이 왔던 곳인데 여기 베이트 피시들도 많고 겨울에 배스들이 나오는 그 유명한 포인트입니다. 제가 뭐 구독자님들한테 알려드릴 때마다 제가 항상 이렇게 알려드리는 포인트인데 지나오다가 들려봤습니다. 어, 와, 왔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아, 맞았다, 씨, 맞았다, 씨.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아, 아, 터졌어, 씨. 아, 터졌어. 컸는데, 씨. 아, 아, 물 밖으로 안 나와가지고. 아, 다시 한번 쳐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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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터졌지?
아, 금방 입질 들어왔는데 컸는데 터졌어요. 아, 그래서 카메라 들고 왔어요. 아, 빨리 한번 쳐볼게요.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찾았어. 와, 이걸 놓치냐, 씨. 바보야? 또 안 먹네요. <laughs> 아, 놓쳐서 다 갔나 보다. 빠져서 다 도망갔나 봐요. 아, 왜 놓쳤을까? 왜 그랬어? 왜 그랬냐고. 저한테 왜 그러셨어요? 겨울에 한 번 오는 찬스를 날리 묵으십니다. 날리 묵으십니다. 왜 날려 먹었을까? 한 시간이 더 지나가 버렸네요. 아까 거기 가가지고 한 번 더 <laughs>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미련, 이거 놓쳤다고 미련 가지시면 안 되거든요. 우리 충주호에서 그 미련 가지는 순간 멘탈 나가는 겁니다. 근데 저는 가지려고요, 오늘. <laughs> 가보시.
별로, 별로 힘든 포인트가 아니라 그냥 내려가게, 자, 잠깐만 내려가도 되는 포인트 온다고 왔는데도 왜 이렇게 힘드노? 오케이. Yes! Yes! 가다구치! 아니, 여기 앞에 여기 이렇게 쭉 이렇게 꼴창이란 말이에요. 수심이 좀 나와서, 수심이 좀 나와가지고 제가 앞에 피칭으로 딱 던졌는데 예, 먹고 쭉 가는 거예요. 그래서 와, 때렸는데 나왔습니다. 와, 나 깡치인 줄 알았네 오늘. <laughs> 네. 아, 충주에서 반하는 이런 그런 사이즈는 아니지만, 아, 지금 갑자기 깡의 기운이 막 이렇게 막 돌면서, 아, 한 사십, 한 사십 될 것 같습니다. 와, 빵 좋아. 와, Yes. 우와. 유. 피칭으로 여기 앞에 갈대, 갈대 라인 앞에 딱 들어가는, 딱 묶고 가더라고. 네, 와. 아, 그래도 빵이, 빵이 엄청 좋아요. 네. 카타쿠치에, 예, 맥센스 텅센 싱글 프리리그로 잡았습니다. Yes! 이야! 아니 근데 조금 이르다. 예, 보니까 아, 입질은 낚시는 하기 힘든데 애들이 예민하고 낚시는 하기 힘든데 이게 사이즈를 보니까, 예, 그리고 완전 앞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거 보니까 애들이 다 안 나갔어요. 이런, 이런 애들이. 예.
일단 아, 조금 더 해보시. 더 나올 것, <laughs> 더 나올 것 같지도 않은데 그냥 마감할까요? 네, 구독자님이 오셔가지고, 네, 같이 좀 낚시를, 네, 우연치 않게 연락이 돼가지고, 네, 저도 처음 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실물을 뵙게 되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뭐하는 짓이냐 이게. 씨.